연락을 받게 된 곳은 투움바라는 지역이었는데요. 브리즈번에서 두 시간 정도 차로 걸립니다. 그때 그 인력사무소에서 전화가 왔는데 너가 거기서 일을 하려면 집이 있어야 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날 바로 집을 구합니다. 어, 나 집 구했어, 나 집 구했어. 어, 빨리 다음 단계 알려줘 해가지고 뭐 인덕션을 간 다음에 그렇게 고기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답니다. 어, 물론 웨어하우스 팀, 즉 로드아웃에 들어가게 됐어요. 운이 좋았죠? 그리고 저는 출근을 위해 이사를 하게 됩니다.
전 이제 세컨을 따러 지역 이동을 하고 하려고 하는데요. 책상이랑 의자가 꼭 필요한데 그 집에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호주 이케아를 왔어요. 사고 싶다. 전 싼 걸로만 조집니다. 킹 사이즈였던 것 같은데 침대 색깔을 무슨 색으로 하는 게 나을까요? 너무 어두운 걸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어두운 거 하면은 좀 답답해 보이니까. 어, 싼 게 있네. 어, 이거로 할까? 예쁘다. 그치만 짐을 더 늘리면 안 되기 때문에. 이거 뭐지? 십이 밀리미터인데? 이거 헉! 존나 이사하다가 깨질 것 같은. 뭐 이 정도면 잘 산 것 같습니다. 아! 트렁크 공간이 넓으니 아주 좋네요. 렌즈캡 어딨지? 여기, 여기 있을 텐데? 아, 에이, 정말. 여기 있다. 아, 바보 같아. 여기 오기 전에 장을 봤었는데 초코과자도 샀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줌이 된 것 같지? 그래, 이건데. 근데 지금 시간이 아직 두 시밖에 안 됐거든요? 그래서 오늘 하루 뭘 해야 좋은 하루를 보냈다 생각할 수 있는지. 편집? 빨래? 책? 책 좀 끌리는데? 지금 먹는 거 그냥 알디에서 팔던 거거든요? 이 사진 보고 맛있어 보여서 사봤습니다.
튀기면 안 되니까 한 입에 먹는 거예요. 맛있다. 이거 쓰레기통 해야지. 음! 주유소를 또 가야 돼요. 이 근방에 기름값 제일 싼 데가 있어가지고 투움바는 여기보다 싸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싼 편이 아니야, 기름이. Let's go! 이십 이거 제일 싼 거 넣어도 돼가지고 넣을 거고요. 백육십칠 불 아주 아름다운 가격. 자, 이렇게 처음엔 그렇지만 한국에서도 주유소를 가본 적이 몇 번이 안 되거든요. 여기서는 차를 계속 타니까 주유소를 진짜 자주 자주 와요. 기름처럼 내 지갑도 녹는다.
You need receipt for this one?
It's okay.
All good. Thank you so much. Have a good one.
Thank you. 멋지게 당당하게 기름도 넣었다가 집에 가서 책을 읽으면 됩니다. 와, 오늘은 드디어 투움바로 이사하는 날이에요. 어, 이제 준비하고 작은 짐들 옮기고 청소하고 그러고 나가려고 합니다. 아, 난 못 살아 정말. 오늘 짐 정리를 다 하진 못할 것 같고 정말 필요한 것들로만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 열쇠도 받았고요. 자, 이럼으로써 저는 투움바 주민이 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할 것은 짐 정리. 아, 간단한 것들, 지금 정말 필요한 것들만 정리 한번 해보고. 정말 필요한 거? 침구 세팅. 당장 오늘 잠을 자야 되니까. 그쵸?
야심차게 산 멀티탭 의자 이불이랑 베개 커버. 오늘은 너무 체력적으로 힘든 하루야. <laughs> 왠지 모르겠지만 얼추 정리가 된 느낌? 잠옷 바지. 조금만 아파도 눈물 나요. 그대 곁에, 그대 곁에. 정리를 얼추 다 한 것 같다는 건 착각이었다고 한다. 어, 나도 무력이 왜 이렇게 많은 걸까? 무력이 왜 이렇게 많아서 이렇게 짐을 만든 걸까? 에휴, 모자도 쓰지도 않을 거면서 두 개나 갖고 오고. 에휴, 정말. 지금 저 트롤리만이라도 만드는 게 낫겠어. 신나는 트롤리 만들기. 완전 그냥 뚝딱이지. 바퀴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. 클릭하면 된대요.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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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바퀴를 만들어줬고요. 이제 바퀴를 여기다 끼워줄 건데요. 바퀴 방향을 잘 맞춰줘야 됩니다. 이렇게 가야 되니까. 좋았어. 이 아랫부분을 이렇게. 아, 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그래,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. 됐어, 됐어! 이쯤이면 됐어. 쓰다 보면 껴지겠지. 너무 쉽지. 이것도 사가지고 이렇게 담아놓으려고. 너무 괜찮다. 아, 다 됐다. 어, 이거 뭐 들킨다고 뭐 사람이 불행해진다거나 그러지 않잖아요. 좋았어. 너무 예뻤어. 다음에 맨 위에다가 이걸 꽂아주면 됩니다. 아우 씨. 아우 씨. 그냥 안 끼고 쓰면 안 되나? 내 건데. 내 건데. 이왕 이렇게 된 거 책상도 한번 만들어볼까? 의자 만들기 쉬워 보니까 의자부터 만들어볼까요? 짜잔! 의자는 진짜 껌이지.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렇게. 벌써 너무 예쁜 것 같아. 참고로 저는 이 층 침대도 혼자 조립해본 적이 있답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 매트리스 위에 올리는 게 너무 무겁긴 했는데 그냥 의자가 진짜 완전 개쉽네요.
완성! 완전 쿠션 있어서 편해요. 공구? 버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전 항상 갖고 있답니다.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. 그리고 책상, 너 나와. 한 놈씩 혼내주는 중. 책상도 어려울 거 없어요. 책상 진짜 쉬워요. 저 이 두 판 안쪽에 이 나무를 박아달래요. 이 합판과 합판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되거든요. 너무 깊게 넣진 않아도 됩니다. 참 쉽죠? 이케아가 얼마나 사람들 스스로 만들 수 있게 쉽게 만들려고 얼마나 고민했겠어요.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저 이케아 가구들 좋아하는 편이에요. 뭐다? 싸니까. 다음. 집에 가고 싶다. 그렇지만 이 책상을 완성할 수 있는 사람은 나 하나뿐이야. 아, 허리 아프다. 예? 예? 너무 배부르다. 하우스메이트랑 일식집 가가지고 참치 타다끼랑 아이스크림 먹었거든요. 그래도 머물 정도는 됐다. 아, 제 초이스 이 책상 의자 트롤리 쓰레기통 조합 정말 성공적이어서 너무 기쁘고요. 얼른 자고 내일이든 뭐든 해야겠습니다. 전기장판도 샀거든요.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일 인용이긴 한데 아, 제가 여기, 여기 둘 것도 아닌데 아, 좋지 뭐. 아, 저는 이제 씻고 좀 자야겠습니다.